시청 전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1번 카드를 선택해주신 분들은 솔로인 경우 내담자분은 연애를 원하고 있지만 자기 방어적인 부분도 있어서 이성들과 소통이 원활하지는 않을 수도 있습니다. 내담자분은 연애에 대한 생각은 가지고 있지만 이전 경험들에 대한 아픔 때문에 주변에서 내담자분에게 관심을 보이더라도 회피하게 되며 지금은 이성들의 마음을 선뜻 받아들이지는 않고 있습니다. 하지만 다가오는 5월에도 연애를 잘할 수 있을지 걱정과 두려움도 있고 이전 연애에 대한 아픔이 아직은 남아있는 것으로 보입니다. 이전에 좋지 않았던 기억이 쉽게 사라지지는 않겠지만 앞으로 내담자분이 더 좋은 인연을 만날 수 있기를 바라겠습니다. 다음은 커플인 경우 서로에 대한 마음은 진심이지만 서로 자기 자신만 생각하는 부분 때문에 소통이 원활하지 않은 것으로 보입니다. 이전에는 서로를 생각하는 마음이 있었지만 알면 알수록 서로의 변화를 받아들이지 않고 안주하기 때문에 마음도 좋지 않고 회피하게 되는 것으로 보입니다. 그로 인해 두 분은 앞으로 잘 만날 수 있을지 걱정하게 되고 소통이 잘 되지 않아서 결국에는 마음까지 상처받을 수 있는 5월이 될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두 사람은 서로의 진심을 허심탄회하게 이야기해 본다면 앞으로 더욱 건강한 연애를 할 수 있을 것입니다. 1번 카드 리딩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 2번 카드를 선택해 주신 분들은 솔로인 경우 내담자분은 연애를 원하고 있으며 연애하기 위해 적극적으로 행동하고 있는 것으로 보입니다. 이전부터 주변 사람들과 좋은 분위기 속에서 잘 지내왔던 것으로 보이지만 최근에는 이성들과의 의견이 잘 맞지 않고 소통이 잘 되지 않아서 잦은 다툼이 생기는 것으로 보입니다. 그러나 5월까지의 흐름으로는 내담자분과 이성적 호감이 통하는 상대가 나타나기는 힘들 것으로 보이기 때문에 연애를 하기에는 다소 어려움이 있을 것입니다. 다음은 커플인 경우 서로에 대한 마음이 진심인 것으로 보이고 두 분은 서로에게 적극적으로 표현하는 스타일로 보입니다. 이전부터 서로 의견도 잘 맞았고 좋은 분위기 속에서 만나왔지만 최근에는 갑작스러운 일로 인해 잦은 다툼이 생기고 있습니다. 이러한 상황이 5월까지도 계속 이어지게 되면서 쉽게 해결되지 않아 사이가 더욱 멀어지게 되고 두 사람의 관계에 있어서도 걱정했던 일을 피할 수는 없을 것으로 보입니다. 이번 카드 리딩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
3번 카드를 선택해주신 분들은 솔로인 경우 내담자분은 연애를 원하고 있지만 이성을 만나는 것에 대해 걱정이 많아 보입니다. 주변의 내담자분에게 호감을 표현하는 이성이 있을 수는 있지만 아직까지 그 사람과의 관계에 대한 확신은 들지 않을 수 있습니다. 이전에는 연애를 하는 것에 전혀 문제될 것이 없었지만 최근 들어 내담자분의 마음에 드는 이성이 나타나지는 않는 것으로 보입니다. 앞으로도 내담자분은 주변에서 관심을 가지고 다가오는 사람이 있을 것이지만 한편으로는 내담자분이 관심을 가질 만한 이성이 나타나지 않기 때문에 5월에도 연애에 있어서 자신의 감정을 자제할 것으로 보입니다. 다음은 커플인 경우 서로 좋아하는 만큼 걱정도 많은 것으로 보이며 서로 알아가면서 예상하지 못한 작은 문제들로 부딪히게 되고 그로 인해 서로에 대한 확신도 약해진 것으로 보입니다. 처음 시작은 서로 좋았을 수 있지만 요즘 들어 두 사람은 관계의 발전이 없고 서로의 속마음을 잘 드러내지는 않고 있습니다. 그러나 앞으로 상대방의 새로운 변화나 제안에 대해 관심을 가지고 노력한다면 오는 5월에는 서로의 관계도 안정을 되찾아 갈 것으로 보입니다. 3번 카드 리딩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 4번 카드를 선택해주신 분들은 솔로인 경우 새로운 이성에게는 관심이 없지만 내담자분은 주변에 있는 한 사람에게 마음이 향하고 있는 것으로 보입니다. 이전에는 그 사람과의 관계를 발전시키는데 자신감이 없었지만 이제는 자신의 마음이 더욱 확고해져서 자신감을 갖고 적극적으로 표현하고 있습니다. 오는 5월에는 내담자분이 원하는 대로 두 사람의 관계가 가까워질 것이며 이후에도 두 사람의 만남이 지속적으로 이어질 것으로 보입니다. 다음은 커플인 경우 상대방의 새로운 상황이나 제안에 관심이 없는 것으로 보이지만 한편으로는 그 사람만한 사람도 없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이전에는 두 사람의 관계가 잘 유지될 수 있을까 하는 불안감도 있었지만 요즘에는 서로에 대한 믿음이 더욱 깊어져 서로에 대한 확신을 갖고 적극적으로 표현하고 있는 것으로 보입니다. 월드카드가 나온 것으로 보아 앞으로의 흐름상 두 사람 사이에서 결혼 이야기까지도 나올 수 있으며 서로에 대한 이해와 신뢰가 더욱 깊어지고 관계가 더욱 성숙해질 것으로 보입니다. 또한 오는 5월에도 두 사람은 계속 함께하기를 원할 것입니다. 4번 카드 리딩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 5번 카드를 선택해 주신 분들은 솔로인 경우 연애를 해야 할지 말아야 할지 고민 중이며 썸을 타고 있는 것으로 보입니다. 운명의 수레바퀴가 나온 것을 보면 이전부터 알던 사람과 연애까지도 신중히 생각하고 있습니다. 앞으로 그 사람에 대한 마음은 더 깊어질 것으로 보이지만 내담자분은 마지막까지 신중히 그 사람과의 연애를 고민할 것이며 오는 5월에도 그 사람이 자신에게 어울리는 사람인지 만약 만나게 된다면 어떤 장점과 단점이 있는지 결국에는 내담자분에게 도움이 되는 선택을 내리게 될 것으로 보입니다.
다음은 커플인 경우 내담자분은 상대방의 장점과 단점에 대해서 고민 중이기는 하지만 관계는 이어가고 있는 것으로 보입니다. 그러나 운명의 수레바퀴가 나온 것을 보면 서로가 인연이기도 하였으며 두 사람은 서로에 대한 만족감이 크기 때문에 지금까지 관계가 이어져 오고 있습니다. 앞으로도 두 사람은 서로 생각하는 마음이 더 깊어질 것이고 오는 5월에도 서로에게 만족스러운 관계가 계속 이어질 것으로 보입니다. 5번 카드 리딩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